자, 중삼 천재 이재영 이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cience Project네요. The Amazing Ant에 관한 건가 봐요. 자, Science Project를 위해서 우리 그룹은 현재 완료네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어, 선택한 상태죠. 선택했습니다. 매우 특별한 곤충들을요. 그것들은요, 매우 사회적이고 그것들은 T-렉스만큼 오래되었어요. 뭐뭐만큼 뭐뭐한 오래되었어요. 그 다음에 그것들은 등장합니다. 나타납니다. 이솝 이야기에. 그것들은 사용합니다. 특별한 화학 물질을요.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자, 예측해 볼 수 있겠어요? 추측해 볼 수 있겠어요? 무엇이 그들인지에서 여기서 what은 무엇이죠? 그들이 무엇인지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 의문사고요. 어, 맞아요. 대답은 곤충, 아, 저기 개미입니다. 우리는 원해요. 나누기를요. 당신과요. 우리가 학습한 것을요. 두 개가 달라요. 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우리가 배웠던 것을. 위에는 뭐였어요? 그들이 그것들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의문사의 의문사 구분을 하시기 바랍니다. About this insect에 대해서, 이 곤충들에 대해서요. 자, 얼마나 많은 개미들이 지구에 있을까요? 우린 종종 보는데요. 개미들을요. 뭐 어디서든 막 나오는 그러한 어, 개미들을 볼 수가 있죠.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come. 자, 인간들처럼요. 그것들은 어, almost everywhere, everywhere 다 있어요. 어디든 그 전 세계에. 그래서 어디 어디를 제외하고냐면 몇몇의 극도로 추운 지역에를 그 그것들을 제외하고요. A few 뒤에는 항상 복수 명사고 어, 몇몇이죠. 몇몇. 뭘 포함해서냐면 남극 지방을 포함해서요. 자, 그래서 어, 이천십팔 년에 그쵸, 이천십팔 년에 있었습니다. 칠십억이 넘는 인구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개미들은 어떨까요? 자, 뭐뭐에 따르면, 과학자들에 따르면 있습니다. About one million ants, 백만, 백만 마리의 ants가요. 모든 어, 인간, for every human이니까 어, 사람 한 명당이에요. 그 세계에는요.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접속사 양보절이네요. 각 개미, 각각이니까 요거 단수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거의 몸무게가 나가지 않지만 백만 마리의 개미는 만큼 무거워요. 인간만큼이요. Human being, 인간만큼이요. 무게가 약 어느 정도 나가는 거죠? 육십이 킬로그램 정도요. 그렇죠? 인간인데 무게가 나가는 현재 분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어떨까? What is the ant society? 그 개미의 사회는 마치 어떨까? 좋아한다 아니에요. Ant는 그 개미들은 살아요. 군집으로 살아요. 그 군집이라는 것은 어, 군집이라는 것은 가지고 있죠. 많은 그 거주자들을, 거주하는 개미들을요. 어떤 거주하는 개미들이에요? 현재 분사죠. 꾸며주는 어, 함께 어, 사는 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 which는 관계대명사 colony 군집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이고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명사를 lots of resident를 꾸며주는 living이 있죠. 그래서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그래서 그 군집 안에는요 있어요. 보통 세 가지 다른 종류의 개미들이요. 있습니다. 여왕개미가. 그리고 그녀가 하는 것은요. 그녀가 하는 것이니까요. 관계대명사 what이고 뭐뭐 하는 것 명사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주어로 가 있죠. 그래서 그녀가 하는 것은 그녀의 그 entire life니까 평생 하는 일은 is lay eggs예요. 그래서 어, 알을 낳는 것입니다. 참고로 군집은요, 여러분, 군집은 이렇게 모여 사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이나 건물 따위가 한 곳에 모임 이렇게 써 있죠. 자, 두 번째 개미의 종류는 수개미래요. male이니까 수개미. 어떤 수개미냐면 that은 관계대명사이고 어, 주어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helps라고 나왔죠. The male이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이잖아요. He loves you처럼요. 그래서 그 수개미는 돕는다. 그 queen이 어, 생산할 수 있게, 그쵸? 알을 잘 낳을 수 있게 돕는 거죠. 그쵸? 그래서 보시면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는 동사 원형도 괜찮고요. to 동사 원형도 괜찮아요. 세 번째 타입의 개미는요. 일개미예요. 일개미는 모두 다 암컷들이고요. 그리고 매우 중요한 일들을 해요. 마치 뭐뭐처럼요. 그 알들을, 여왕개미가 난 알들을 돌봐, 돌봐주고 어, defending, 보호해주는 거예요. 방어해줘요. 그 군집들을요. 그리고 어, 음식을 모으죠. 자, 그래서 ant들은 어떻게 의사소통할까? 비록 그 개미들은 말을 할 수 없지만 인간처럼 그들은, 개미들은 실은 language를 가지고 있어요. Ant들은 만들어내죠. 어떤 화학 물질을요. 화학 물질인데 불리우는이에요. 페로몬이라고 불리우는. 그쵸? 그래서 보시면 과거 분사입니다. Chemical 자체가 어, 사물이기 때문에 자, chemical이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리우는 페로몬이라고 과거 분사이고 어, 의사소통하기 위해서니까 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아, 부사적인 용법이 되겠네요. 그쵸? 어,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그래서 그 화학물질을 사용함으로써 그 개미들은 어, 교환할 수 있어요. 정보를 서로 서로. 그쵸? About 어, 그 음식이나 그 다음에 위험에 대해서. 자, 그리고 개미들은 또한 사용합니다. 뭔가 접촉을 사용한대요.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 그 한 마리의 그 개미가 음식을 찾으면 어, 자, 그 개미는 어, 전달하죠. Passes on the good news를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뭐함으로써? 문지름으로써요. 그것의 몸을 다른 its neighbor, 다른 이웃의 그 개미에게 문지르면서 좋은 소식을 전한대요. 자, since 뭐라 그랬죠? Since 뭐뭐이기 때문에죠. 어, 개미는 가지고 있어요. 다리를. 어떤 다리? 어떤 다리? 덮여 있는 매우 민감한 털들로 덮여 있는 다리. 그러니까 다리를 꾸며준 거니까 과거분사가 되겠죠. 형용사 역할을 하는. 그래서 it can sense에서 감지할 수 있어요. 심지어 심지어 가장 아주 미세한 접촉이라도요. 자, 개미에 관한 어, 사실들을 볼까요? 어떤 여왕개미들은 어, 삼십 년까지 살고 어떤 개미는 옮길 수 있는데 어, 그 사물들은 한 오십 배 무거운 거야. 그들의 자신의 몸무게보다. 그쵸? 그래서 관계대명사이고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얘를 꾸며주고 있고 개미들은 폐가 없죠. 폐가. 그러나 숨 쉴 수 있죠. 뭐를 통해서? 작은 구멍을 통해서요. 그들의 몸에 있는. 자, 개미는요, 두 개의 위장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의 위장은 저장합니다. 음식을요. 그것 자신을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 그리고 다른 또 다른 하나는 저장하는데 음식을 나눠 먹기 위해서요. 그쵸? 나누기 위해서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겠네요. 다른 이들과. 그쵸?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헷갈리지 마시고 그 전체 종류가 두 가지인 거잖아요. 위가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other라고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One, the other입니다. 딱 두 개로 나눠질 때는. 그리고 여기서 others는 뭐예요? 여기서 others는 다른 개미들이에요. 요거 요거 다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위장 두 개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개미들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어, 또 대부분의 이제 그 개미들은 수영을 할 수 있고 살 수 있는데 물 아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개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우리 문제를 통해서 더 저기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